네, 종이 필터를 접어주세요. 네, 가장자리 끝을 반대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네, 그리고 안에 한 1cm 정도씩 이렇게 꼬집어 주시면 드리퍼에 잘 맞습니다. 이제 드리퍼에 끼워주세요. 네, 뜨거운 물을 부어서 종이 필터를 드리퍼에 맞게 적실 거고요. 이 뜨거운 물이 서버로 내려와서 서버도 따뜻하게 데워줄 것입니다. 그냥 물을 쭉 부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서버도 데우고 종이 필터도 적셔서 종이 필터에 종이 냄새가 커피에 배이지 않게 하고, 두 번째는 서버를 따뜻하게 데워 커피 추출액이 금방 식지 않도록 합니다. 이제 물을 버려주시고요. 네, 원두는 20g 갈아서 필터에 넣습니다. 예, 드리퍼에 담긴 원두를 평평하게 쳐주세요. 수평을 최대한 맞춰주셔서 물이 골고루 배일 수 있게 합니다. 네, 이제 뜸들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물줄기를 최대한 얇게 해서 동심원을 그리며 바깥으로 퍼져줍니다. 이렇게 물줄기를 물을 부어주면 이 안에서 가스가 배출이 되는데요. 원두가 서로 밀어내어 그 다음번 물이 부어졌을 때 물이 잘 통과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줍니다. 예쁘게 꽃처럼 지금 올라왔죠? 네, 이제 1차 추출을 시작하겠습니다. 1차 추출도 물줄기를 최대한 얇게 하여 동심원을 그리며 밖으로 물을 부어줍니다.
물줄기는 얇게 일정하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물을 부을 때 너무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바깥으로 물을 많이 부으면 필터의 맛이 나기 때문에 최대한 안쪽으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핸드드립기와 1차 추출로 커피가 추출되고 있습니다. 이제 2차 추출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운데부터 바깥으로, 그리고 다시 밖에서 안으로 동심원을 그리며 물을 부어주세요. 물줄기는 약간 굵게 일정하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부터 많은 양의 물이 내려오죠? 이제 물줄기를 굵게 하여서 최대한 양을 빨리 나올 수 있게 맞춰줍니다. 추출이 다 됐으면 중간에 빼주시고요. 저희는 100 정도를 추출하여 물을 100에서 150 정도를 더 넣어서 희석시킬 겁니다. 이렇게 물과 커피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섞어주시고요. 지금은 저희가 150 정도의 물을 더 넣었습니다. 잔을 미리 예열해 놓았는데요. 예열된 물을 버리고 따뜻한 컵에 커피를 부어주세요. 잔을 예열하면 커피 추출액이 금방 식지 않아 따뜻하게 오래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내리신 커피를 편안하고 그윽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